안녕하세요. 현대바이오 주주 여러분. 속보가 나와서 이렇게 현대바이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오늘자 현대바이오 분봉이에요. 여기가 한 시 오십 분이었습니다. 천천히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브이아이에 들어간 이후에 시가가 사만 원이 형성이 된 겁니다. 일 분봉이에요. 하지만 아쉽게도 계속 밀려서 다시 원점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속보가 나왔길래 이렇게 주가가 급등했을까요? 저는 처음에 제프티가 긴급 사용 승인 통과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다른 소식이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건 현대바이오 홈페이지입니다. 공지가 떴어요. 공지. 이 공지를 읽어보면 현대바이오사이언스 유에스에이는 미래 팬데믹 대비 범용 향바이러스제 연구 개발의 연구 책임자 조 화이트 박사, 스코필러 박사, 로렌 밀러 박사를 선임하였고, 오늘 피에이디 이니셔티브 여기에 미래 팬데믹 대비 범용 항바이러스제 연구개발 자금 지원 신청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소식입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게 있었죠. 식약처에 추가 의견서를 제출했다. 제프티와 관련해서 오늘 상승은 이 내용이 큽니다. 이 공지가 나오면서 갑자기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사만 원을 넘기지 못하고 사만 원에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다시 원점이죠. 일봉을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 사만 원까지는 갔지만 결국에는 다 밀려 내려왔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원대에서 다 파셔라. 더 이상 기대하지 마시라. 급락 나온다. 제가 이 구간에서 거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고 정말 급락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사실 분위기는 안 좋았었어요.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었죠. 그러다 갑자기 이 공지가 나오면서 이렇게 오른 겁니다. 제가 여기에서 계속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게 유튜브 조회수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너무나도 고점이니까 사만 원을 넘어가는 게 쉽지 않으니까 제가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유튜브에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정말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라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바쁜 시간 쪼개가면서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현대바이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자로 호재가 나왔습니다. 그 소식으로 주가가 순간적으로 급등을 했어요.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사만 원 넘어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전에 저한테 매도 타점을 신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급등해서 브이아이 들어갔을 때 매도하시라고 매도 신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사만 원에서 고점 찍고 내려왔죠. 그만큼 사만 원을 넘어가는 게 쉽지가 않다는 뜻입니다. 차트를 더 길게 보시면 사만 원의 매물이 많아요. 보이시죠? 사만 원대. 그리고 중요한 거, 사만 원대에서 하락이 나오면 이렇게 급락한다는 겁니다. 손 쓸 수도 없이 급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조심하셔야 된다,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보다도 특히 현대바이오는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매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다른 사례들 보여드릴게요. 이 차트는 에스티엑스라는 종목입니다. 이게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이 상한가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더 갈 것 같죠? 저는 이날 장 마감 후에 이 상한가는 세력의 속임수이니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파셔라. 천삼백 분이 보셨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음봉이 나왔죠. 특히 긴 윗꼬리가 나왔습니다. 위에서 누군가가 많이 팔았다는 뜻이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현재 구천구백 원입니다. 사만 원대에 있던 주가가 지금 현재 구천구백 원이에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날 무조건 다 파셔라. 상승 끝났다. 내일 급락 나온다. 지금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사만 원에서 삼만 천 원까지 제 말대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실게요. 에스피지라는 종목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도 많이 터졌습니다. 이날이 금요일이었는데요. 장 마감 후에 제가 영상에서 좋아하실 때가 아니다. 월요일에 다 파셔라. 전량 매도하시라. 큰 하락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천삼백 분, 천백 분이 보셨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결국은 이렇게 사만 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맞추는 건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일봉, 주봉, 분봉, 호가창, 체결창, 창구 분석, 보조 지표들까지 전체를 다 봐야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매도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까 브이아이 들어갔을 때 저는 현대바이오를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었어요. 심지어 녹화까지 했습니다. 그 순간을, 이 녹화 영상은 제 유튜브 채널에 제가 별도로 올려드릴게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올라오면 팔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파실 수가 없었을 겁니다. 워낙 빨라서. 하지만 현대바이오 아직 완전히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신호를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워낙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영상을 올려드리기에는 너무 늦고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현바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오늘처럼 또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매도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매도 신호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이 브이아이 이후에 시가 사만 원에 파셨을 거예요. 수익인지 아니면 본전 탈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도 잘 하셔서 다행입니다. 제 신호 문자가 본업이 있어서 바쁘신 분들, 그리고 타점 잡기 어려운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